오늘은 사도행전 15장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 안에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계 선교의 중요한 그런 변환점이 된 사건이라 하겠습니다. 유대인들만의 종교에서 세계의 종교로, 기독교로 되는 그런 중요한 기점이라 하겠습니다. 열방의 모든 사람들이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로 구원받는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그것을 문서로 작성하고 선교의 대상을 열방 땅끝으로 확산하게 되는 그런 사건이죠. 바로 할례 사건입니다. 이에 그 복음이 오늘 우리에게도 전파되었고 우리는 다시 그 복음을 우리 형제와 이웃과 열방에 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1절 어떤 사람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사도 바울과 이제 바나바가 1차 선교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 교회에 돌아왔죠. 그래서 안디옥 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하고 있는 그 시점에 예루살렘에서 파견된 그런 교사가 온 것이죠. 그가 예루살렘의 여러 사정과 또 예루살렘 교회에서 결정한 그런 교리들을 가르치고 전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런 가운데 오늘 결정적인 말씀을 전하게 되는 것이죠. 모세의 법대로 할례받지 아니하면 구원 없다라고 전해버린 것이죠. 안디옥 교회는 큰일 난 것이죠. 대부분이 이방인들이죠. 무할례자로 구성된 교회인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할례 관계없다라고 계속 가르친 것이죠. 근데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할례 받지 않으면 구원이 없다라고 하는 그런 엄청난 결정을 한 것이죠. 이에 안디옥 교회는 바울과 바나바와 또 몇 사람들을 선정하여서 예루살렘 교회로 다시 파송하게 되는 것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고 와라. 그래서 이제 다시 예루살렘을 가는 상황인 것입니다. 선교 현지에 있으면 늘 이런 문제가 끊이지 않습니다. 본질이 아닌, 본질과 상관없는 그런 문제로 발목을 잡죠. 보통 이런 문제로 발목 잡는 사람들은 보면 입으로만 말하는 사람들, 입으로만 일하려 하는 사람들, 또는 기득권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라 하겠습니다. 뭐 교리에 어긋난다, 뭐 이단이다, 뭐 이런 적은 없었다, 우리 때는 이러지 않았다, 뭐 위험하다, 길에는 사자가 산다, 잠언의 말씀이죠. 버릇이 없다, 위아래도 모른다, 너무 잘난 척한다, 자질이 부족하다, 뭐 끝도 없습니다. 이런 말들 통해서 선교 현장에서 열심히 복음 전하고 교회 섬기는 사람들의 발목을 잡는 것이죠.
초대교회나 지금이나 한국이나 늘 본질이 아닌 것으로 싸우고 있는 것이죠. 싸우는 자들은 하나같이 일하지 않는 자들입니다. 할례는 결코 구원의 조건이 될 수 없습니다. 비단 할례뿐만 아니죠. 우리가 하는 그 노력, 우리의 힘, 우리의 정성, 우리의 드림, 우리의 그 어떤 행위, 땅의 그 어떤 조건도 결단코 하나님 나라의 조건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가는 것입니다. 3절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뻐하더라. 안디옥에서 예루살렘으로 가면서 그냥 가지 않죠. 이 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 전하며 가는 것이죠. 가는 길에 베니게, 사마리아, 그 유대 그 지역을 다니면서 교회 개척된 데마다 찾아다니며 복음 전하고 그동안 있었던 그런 선교 사건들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죠. 복음 전하니까 사람들이 주께 돌아오더라. 우리 더욱더 열심히 복음 전하자라며 복음 전하며 예루살렘으로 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 어떤 조건이든 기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가 복음 전하는 그 삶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4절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할례와 율법의 문제는 당신의 정말 중요한 그런 문제였죠. 유대인들에게 이것만은 절대로 포기할 수 없는 그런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할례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되었죠. 그래서 모세의 율법으로 그것이 율법화되어졌고 그 할례가 없으면 구원이 없다라고 가르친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입성할 때에도 그 요단을 건너서 그 적진 한가운데에서도 목숨 걸고 할례를 행했던 그런 중요한 그런 할례인 것이죠. 에스겔 44장 9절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마음과 몸의 할례를 받지 아니한 이방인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마음의 할례라는 말씀을 분명히 하셨죠. 로마서 2장 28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 모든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할례를 하자 하지 말자라는 율법이 맞다 틀렸다는 문제가 아니죠. 율법을 완성시키는 문제인 것입니다. 할례를 행했다 해도 그 마음에 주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죠. 반면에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성령의 할례, 마음의 할례를 받는 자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율법을 폐하는 문제가 아니라 율법을 완성하는 것이죠. 10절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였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이 사도 베드로가 일어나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율법을 지키자, 모세 율법을 가르치자라고 이야기하니까, 야, 율법 다 지키는 놈이 어딨냐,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모세의 율법은 모세를 통해서 율법이 공포되어졌죠. 모세도 자기가 공포한 그 율법을 온전히 다 지키지 못했죠. 우리도 지키지 못하는 그 율법을 우리 조상도 다 지키지 못했는데 그걸 어떻게 우리 제자들에게, 이방인의 제자들에게 그거 지키라고 멍에로 맬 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죠. 율법을 주신 이유는 율법을 지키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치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 상황을 볼 때 할례가 이 문제가 아니죠. 복음이 바로 본질임을 아는 것이죠. 오늘 선교 현장에서도 늘 부딪히는 문제죠. 이슬람에서 기독교로 개종했지만 돼지고기로 또 싸우기도 하죠. 돼지고기를 먹어라 먹지 말아라. 어릴 때부터 돼지고기 안 먹고 돼지고기는 먹으면 죽는 줄 알고 배우고 자랐는데 그들에게 기독교인이 되었다고 막 돼지고기 먹으라고 막 강요하는 것, 그것도 옳지 않죠. 그건 본질이 아니죠. 본질은 복음인 것입니다. 먹을 수 있는 사람은 먹으면 되고 먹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신앙으로 안 먹어도 되는 것이죠. 그리고 제가 있는 이 튀르키예는 고등학생만 되면 남녀 누구나 담배 피우는 것이 자연스럽죠. 어른이고 아이고 남자고 여자고 상관이 없죠. 이런 상황에서 담배를 금기시하는 그 한국의 교칙을 이곳에 적용할 수는 없는 것이죠. 본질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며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인 것입니다. 28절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결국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원하는 대로 문제가 잘 해결된 것입니다. 이제 예루살렘 교회는 중대한 결정을 했습니다. 할례자나 무할례자나 상관없다. 근데 다만 우상의 제물, 그리고 피 먹는 것, 목매어 죽인 것, 죽은 것 먹는 것, 그리고 음행하는 일만 하지 말자. 이것을 이제 문서화한 거죠. 할례는 상관없다. 그러나 다만 우리가 우상의 제물은 그 당시에로서는 우상의 제물을 먹는다는 것은 그 우상과 함께 한다는, 우상을 이렇게 제사 지냈다라는 의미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피를 먹는다는 것도 이거는 뭐 그 당시로서는 그런 것이죠. 또 목매어 죽은 것, 또 음행하는 일은 이거는 우리가 금하자. 이렇게 이제 문서화를 하고 이 문서화된 소식을 이제 개척된 모든 교회의 소식을 전하기로 그렇게 결정을 한 것이죠. 이 사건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이 문서화된 사건을, 이 내용을 들고 2차 선교 여행을 시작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과 조건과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 복음은 전해집니다. 오늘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면 이 복음 전하는 일에 마음을 모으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